오늘은 누구나 다 아는 햇반을 들고 나왔습니다. 이 햇반은 찰기도 있고 밥맛도 좋고 해서 항상 구매하는 제품입니다. 대형마트 할인대보다 훨씬 저렴해요. 밥 급할 땐 역시 햇반. 귀찮을 때도 무조건 햇반 맞죠? 전자레인지에 2분만 돌리면 끝. 정말 간단해서 여행이나 캠핑 갈 때도 편리한 것 같아요. 밥이 부족할 때 편하게 이용할 수 있고 보관기간도 길어서 유통기한이 지날 염려 없어요. 출근 전에 간편하게 먹고 가기 좋아요. 우리 집 필수템이라 다음에도 재구매할 예정이에요. 여러 햇반 중에 가성비 좋고 후기 좋은 햇반을 골라 여러분께 권해드리는 겁니다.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해서 구경 한번 해보세요. 구경하는 데는 돈 안 들어요.